네, 오늘은 부모님께 자금을 빌리면서 그 자금에 대한 이자를 지급할 때 원천세도 신고해야 되는지 같이 한번 볼게요. 부모님한테 2억 원을 빌렸어요. 법정이자 4.6%로 잘 빌렸죠? 그 조건대로 이자를 잘 이체해 나가면은 증여세 문제는 낮을 걸로 보여요. 그런데 증여세 말고 다른 문제도 생각해야 될 게 있냐 보면은, 우리는 부모님한테 이자를 주고 있잖아요. 이자 소득에 대한 원천징수 의무가 원칙적으로는 있어요. 은행이 우리한테 이자 줄 때 15.4% 떼고 주는 거죠. 이게 바로 원천징수인 거고, 그런데 은행처럼 똑같이 15.4를 떼면 되냐 보면은 부모님이랑 은행은 성격이 약간 달라요. 그래서 원천징수 세율이 약간 달라요. 은행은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고 이런 사업을 하는 거죠. 그런데 아버지는 그런 사업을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은행이 아닌 아버지가 받는 이자는 비영업대금의 이익에 해당돼요. 그래서 비영업대금의 이익에 대해서는 원천징수세율 25가 적용되고 지방세까지 하면은 27.5가 되겠네요. 은행은 15.4, 부모님은 27.5%를 떼고 드려야 된다. 이렇게 27.5를 떼고 이자를 줬으면은 그 뗀 금액에 대해서는 다음 달까지 원천세 신고를 해야 돼요. 이자 지급한 달에 다음 달 10일까지 원천세 신고를 한다. 그러면은 원천세 신고는 이제 조금 알겠는데 종합소득세에도 신경을 써야 될까 보면은 2억 원에 대해서 4.6%로 빌리면은 1년간 연간 이자가 960만 원이에요. 딱 보면은 이자니까 2천만 원 안 되니까 문제가 없겠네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맞는 말씀이에요. 2천만 원 이하의 이자는 분리과세된다. 종합소득에 합산되지 않는다. 언제? 원천징수를 했을 때 규정을 보면은 소득세법 14조 과세표준의 계산에 보면은 이자소득의 합계액이 2천만 원 이하이면서 원천징수가 되었을 때 이때 종합소득에서 합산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만약에 2천만 원 이하기는 한데 원천징수를 안 했다면은 그러면은 연간 이자가 960만 원이라도 종합과세 되겠죠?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이자 말고 원금을 상환하겠다. 매달. 그럼 어떠냐? 2억까지는 무이자가 가능하죠. 이렇게 무이자가 가능한 차입금이라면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2억 원을 빌렸어요. 그래서 매달 이자 대신에 원금을 일정액 상환해 가기로 했고, 그렇게 차입금 상환 스케줄표도 완성했어요. 즉, 2억 원을 빌렸는데 빌렸다는 소리는 최소한 이거에 대한 이자 지급 능력은 있다는 소리고, 대신에 이자를 주는 대신에 난 그만큼의 원금을 갚아 나가겠다. 그러면은 나는 부모님한테 이자를 준 게 아니에요. 이자를 준 게 아니니까 이자 소득 문제가 없고 원천세 문제도 없고 동시에 종합소득 문제도 없겠네요. 그러면은 증여세 문제가 나오는 거 아니냐 하는데, 우리는 지금 2억 원을 빌리면서 이자를 주진 않았지만 그만큼의 원금, 차입금 원금을 매달 상환해 가는 것을 보여줬으니까 이것도 증여라고 보긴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부모님한테 자금을 빌렸을 때 이자를 드려야 되는데 이자를 드리면 원칙적으로 원천세 신고를 해야 된다. 하지만 특정 상황, 무이자로 빌릴 수 있는 그 차입금 범위 내에서는 원금을 상환해 가면은 이런 문제는 약간은 없어지지 않을까 하는 내용이었고요. 이상입니다.